자, 지금 시간 여덟 시입니다. <clears throat> 你好,早上好. 아, 여기는 빨래 거는 거고요. 我的洗洗衣服完了吗？还没完了，马上完了。 자, 지금 저는 아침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죠. 早上好。早上好。 어.
今天早的
早上好。
吃饭。
어, 볶음밥이네요. 볶음밥. 炒饭。
饭嗯，饭早饭。
啊，炒饭可以。这是什么？哇，啊，这个粥。
有馒头。
馒头，我吃那个炒饭。
好的。
저는 볶음밥 먹겠습니다. 볶음밥이 있네요. 빰빰빰. 자, 죽도 있는데 이거는 미디어라 해가지고 중국 어, 밥솥입니다. 중국 밥솥. 그리고 오늘은 고기랑 소시지 같은 거 있네요. 중국식.
那
자, 吃炒饭.
好的，吃炒饭吗？
자, 오늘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嗯，炒饭。
吃炒饭。
好像长筷子，好飘。
就是长快炒香鸡。
他们不还他把货去，哎，脱的嘛就晓得。
我来换找的。
拿出去他们又把货，这个长。哎，今天到处的，天天那个往那个天天多点就起来，洗脸漱口。今天都没有我煮下来，咱都没洗脸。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가지고 다 먹겠습니다.
要来呀？
啊，这个我晓得。
要来给你带来。哎，有鸡蛋。
有啊。
자, 볶음밥
生鸡蛋。
그리고 반찬류.
你煮个生鸡蛋。
二，不要我这
但是煮好的对吧？
요거는 파프리카 같은 고추입니다.
我要那个煮，哦，拿过来了。
고추. 어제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하나 먹어야지.
就这他给他哎，给他那个，
就在这儿吧。我自己来。
자, 그리고 요거 감자.
就一个就行了。
你煮的一头啊？
嗯，我煮煮面点儿。哎。
자, 아침밥입니다. 이 아침밥 먹고 푸바 보러 다시 금방 올라와 볼게요. 자, 제가 머물고 있는 민박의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중국의 백주와 약주가 있네요. 이렇게 식탁이 있고, 여기서는 죽이나 여러가지 삶은 요리들 여기서도 끓이고 계시고요. 많은 것들이 있네요. 계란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많은 야채들 여기 보관해주시고,
那吃啥子？
아침 먹을 때 밑반찬들,
吃的炒饭。那那不是吃炒饭。哎。
양념들도 있고요. <coughs> 오, 여기 많은 야채들도 이렇게 야채들 재료들 다 보관하고 있네요.
我我到处不得吃，他这儿憋着。
와, 今天做面条吗？面条。
他爱吃，他吃面条。
와, 여기는 남자분들이 다 요리를 주로 담당해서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양념장이 있고요.
他给你 杀的都炸一碗。
이렇게 그 중국 각종 양념장 다양하게 있죠. 여기서 웍을 해가지고 그 요리를 딱 하겠죠. 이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국수를 삶고 계시네요. 국수는 미엔티아오라고 합니다. 미엔티아오. 와, 맛있겠습니다. 맛있겠어. 지단 계란입니다. 계란. 아, 好的好的. 와, 여긴 다 남자분들이 요리하고 계세요. 대단하십니다. 자, 오늘도 푸바오를 만나기 전에 요 가게에서 물 하나를 사가겠습니다. 자, 콜라가 있는지 볼까요? 콜라가. 아, 오늘은 콜라가 없네요. 자, 그러면은 물이랑 콜라 하나 사겠습니다. 자, 你好，早上好。哦，可乐不在，
我还没起床。
在房间。
对，我还没有时间叫两个出来。
아, 아. 콜라는 지금 방에서 자고 있답니다. 这个多少钱？六块. 자, 육 원입니다. 한 천 원 정도 하네요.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계산해 볼게요. 자, 제가 사는, 어, 제가 묵고 있는 문박입니다. 이거는 어저께, 그저, 어저께랑 그저께 열두 시 푸바오의 생일을 축하해주는 자리를 마련했던 곳이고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서 따로 푸바오의 생일을 축하해주는 자리가 있었다고 하네요. 와, 여기가 식당 겸 카페 같은 곳인데 이렇게 푸바오의 사진을 많이 걸어놓고 푸바오의 생일 축하한다는 배너도 걸려 있습니다. 할아버지와 푸바오의 어릴 때 에버랜드의 모습도 있고요. 이것도 자, 송바오님이신 것 같은데요. 푸바오와 송바오님. 그리고 저거는 지금 최근에 푸바오가 어, 선수핑에서 대나무를 받았을 때 모습 같네요. 아, 저런 대나무 케이크를 받았었구나. 저는 못 봤었는데. 이거는 에버랜드 때 모습이고, 이거는 선수핑 때 저렇게 무는 모습이네요.
와, 오늘 선수핑, 와, 주변 풍경 비가 오고 나서 그 다음날 개어가지고 풍경이 더 이쁘네요. 와, 멋있습니다. 멋있어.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와, 하늘이랑 산에 구름 낀 게 진짜 멋있습니다. 와, 와, 이렇게 보면 하늘이랑 구름이랑 산이랑 정말 멋있네요. 자, 오늘도 푸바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부침개 같은 거 팔고 있는데 혹시 豆浆 있는지 볼까요?
来饼，煎饼，五块钱一个。
有，有没有豆浆吗？豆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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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什么？肉酱里面有啊，这个就是豆浆有啊。
豆浆，豆浆，豆浆，豆浆来一杯。
嗯，来一杯嘛。
啊，热的吗？
来一个鲜肉的，这个是鲜肉的。
呃，不要这个豆浆一杯。
你行行行，
豆浆热的吗？
豆浆，嗯，三块钱，热的，高压锅三块钱，哎，
嗯，热的。啊，好的，来一杯。자, 이거는 두유고요. 예, 따뜻한 두유입니다. 이거 삼 원 정도에서 한 오백오십 원 정도 하는데 요거 한 잔 마시면서 푸바보로 이동해 볼게요. 三块钱。
嗯，要不要糖？
不要糖。
原味的。
嗯。
来了来了来了！哎呀，你还没吃呢，
我又买绳子的，
又买绳子了，好多钱斤？
六六十五，
耶耶耶，可以可以可以，你会讲价，
这个四喜的好安逸嘛？嗯，
哎，等等一下，
会讲价。
我这还买了的，在你们这里买。
这个不要了，西瓜，西瓜不要了。
好，不要吸管，谢谢。你去看大熊猫，有没有车？
자, 对，有有那个观光车，谢谢，拜拜。 자, 이거 따뜻한 두유 같은 건데요. 콩 두유. 요거 한 잔 마시면서 이동해 볼게요. 자, 현장 매표소 도착했습니다. 와, 어, 어, 줄 서고 계시구나. 아직 안쪽에 문이, 줄이, 문이 안 열렸네요. 줄로, 줄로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다 줄 서고 계시네요. 저도 여기 줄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삼 분입니다. 아홉 시 되면 열릴 것 같네요. 야, 표 끊는 것도 지금 아침부터 오픈런이네요. 문이 열리자마자 다들 뛰어가십니다. <laughs> 자, 여기서 표 끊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버스 타고 이동할게요. 자, 오늘도 현장 매표소에서 매표랑 어, 셔틀버스 표 샀습니다. 자, 저랑 같이 셔틀버스 타고 푸바보로 이동해 보시죠. 일로 가보시죠. 어, 좀 더 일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앞자리가 나왔네요. 앞자리 타야지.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푸바오가 있는 선수핑 기지입니다. 지금 방금 셔틀버스에서 내렸고요. 지금 푸바오 보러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푸바오로 보러 오신 관람객들이 얼마나 많은지 궁금하네요. 어제는 푸바오 생일이기도 했고 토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셨는데요. 자, 일단 여기는 사람이 별로 안 계시네요. 자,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왕자안의 방사장이고요. 아기 판다가 저기 나무에서 자고 있네요. 둘 다 나무에서 자고 있네요. 너무 귀엽네요. 잠깐만 보고 갈까요? 와, 잠깐만 보고 갈게요. 와, 둘 다 나무 위에서 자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자, 다시 또 저는 푸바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오늘도 진짜 많이 오셨네요. 일요일이라서 푸바 보러 많이 오셨습니다. 야, 이거 실화인가? 어? 와, 오늘 줄 선 사람도 오늘도 엄청 많으시네요. 오늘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푸바 보기 위해서 기다려 볼게요.